해. 어! 아니 뭐야. 아니, 아 답답하네 그냥. 아 됐어, 하지마. 씨. 아 이거 봐봐. 어? 주민 넣으려다가 이거 우리 집 앞마당 그냥 다 흉물됐네. 뭔 해처리가 지어지고 있어. 이러면 안 돼. 빨리 다 하고 빨리 다 치워야겠다 이거. 자 보세요. 자 내가 여기다 카트를 깔 거야. 어? 깔 건데 그럼 뭐 어떻게 하겠어? 어? 타야겠지. 타 빨리 가서. 내려가. 빵이 내가 48개밖에 없는데 직자 형이 이거 먹어. 내가 빵 더 구해올게. 기다리고 있어. 빵으로 아주 그냥 파티를 한번 열어볼까? 어이, 60개 나왔네. 뭐야 이거? 어? <laughs> Resell 장인이래 씨. 야, 내가 빵 줬는데 왜 그거 다시 팔어? 어? 뭔데? 캐보실? 네. 여기 좀 얘네 짝짓기를 안 해요.
<clears throat> 한번 봅시다.
네네네. 지금 뭘 해도 안 돼가지고 이것저것 다 해보고 있어요.
이게 지금 이게 그 저도 전문 지식까지는 없어가지고 한번 같이 연구를 해보는 걸로 합시다.
네네. 네. 네네네.
같이 좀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 <laughs> 근데 얘네가 좀비 소리를 듣고 좀 불안해하진 않을까요?
<laughs> 좀비가 어디 있는 거지? 잠깐만요. 아!
그 책을 팔라고 하시는 건가요? 그 책?
그 책이죠, 그 책. 목표는 그 책이죠.
저희가 이거 통제를 하는 걸로.
그쵸.
<laughs>
<laughs> 이게 어쩔 수 없어요.
그럼요.
먹고 살라면.
그거는 만물의 근원이거든.
그쵸, 그쵸.
그럼.
하트 떴어? 하트 떴다는데요? 근데 왜
하트가 떴다고요? 어디?
진짜 떴다고요? 근데 왜 애기는 안 나와? 어, 진짜 떴다. 어, 나도 봤어.
어디? 나 못 봤어. 못 봤어요.
저 갑자기 천천히 이동하는데요? 오오오, 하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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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오오오오오오오오 뭐야? 거부했어.
뭐야 이거? 아, 그러면 좋은 연락 기대하겠습니다.
아, 네네네. 그럼 제가 수선 뜨는 즉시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사서 뜨면은 저희, 아니 저도 같이 해야지.
네.
그래야 동업자지. 이게 떴다고 연락만 받으면 그게 갈취지.
알겠습니다. 네. <laughs>
동업을 해야죠, 여러분들. 예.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제가 사서 뜨는 순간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다주 누나는 설마 그거 아닌가요? 저희 뽑는다고 하니까 그냥 숟가락 얹어보려고 지금 숟가락 들고 열심히 이 근처에서 기웃기웃거리는 그런 느낌 아닌가요? 아하, 이건 비밀 지금 사업 중인데 이거 굉장히 곤란하네. 어,
새 나가면 안 되는데 보안 유지가 좀 중요하거든요.
그럼요.
<clears throat> 아니, 저 뭐 별거 안 하고 있어요. 저희 도박 때문에 사업 아이템이 이제 별거 없고.
아, 저희는 저희 좋은 사업 파트너거든요.
예. 별거 없어요.
예, 사업 파트너로, 예, 뭐, 굳이 뭐, 예.
예. 물어, 물어, 물어. 물어. 월. 출발. 어? 어? 왜? 야, 잠깐만. 탄생했네. 탄생의 신비를 못 봤네, 내가. 아이. 근데 사서가 아니구나. 책 좀 읽지 그랬어. 어? 아, 이거 흙인데? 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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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 여기, 여기. 나와볼래? 얘들아? 끄덕? 끄덕? 일단 재정비의 시간을 가지도록 하고요. 자, 10분 남았거든요. 도박장 열릴 때까지. 나는 이제 도박장에서 돈을 다 잃더라도 믿는 구석이 하나가 있잖아, 이제. 어? 누가 와서 저기 NPC 다 죽이지 않는 이상, 누가 와가지고 싹 쓸어버리지 않는, 막 용암 부어버리고 그러지 않는 이상은 나에게는 확실한 자금 수단이 생긴 거야.